샬롬! 지구촌 어린이 여러분, 지난 월요일은 24절기 중 이슬이 내리기 시작한다는 백로였습니다. 새벽 이슬처럼 순수한 믿음으로 하나님만 바라보는 어린이들이 되길 바라며 9월 셋째 주 어린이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9월 온라인 필수교육 소식입니다. 새가족 교육이 다가오는 19일 온라인을 통해 진행됩니다. 신청은 QR코드와 이 더보기란 링크를 통해 가능합니다. 새가족 교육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더 가까이 하는 우리 어린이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 사랑을 전하는 블레싱 키즈가 다가오는 9월 20일 시작됩니다. 블레싱 키즈를 맞이하여 달란트가 11월 8일까지 진행되며 어린이지구에 속한 어린이라면 누구든지 온라인을 통해 참여 가능합니다. 달란트를 받는 기준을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온라인 예배 출석 1개, 매일 성경 일주일에 이틀 이상 1개, 4일 이상 읽으면 추가로 1개 더 드립니다. 설교 노트를 작성하면 또 1개, 그리고 오늘 영상에 나온 복음 전문 blessing chant 암송 구절을 외우면 달란트 1개를 받을 수 있어요. 매주 목자님이 확인할 수 있도록 목자님께 연락해 주세요. 모든 달란트는 기준에 따라 목자님이 확인합니다. 블레싱 달란트를 통해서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에 감사하는 어린이들이 되길 바라며 9월 셋째 주 어린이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친구들 안녕!